착착착.
졌다! 아, 비켜.
아니, 그니까 설명 듣고 해. 아, 설명 듣고 하라니까. 아니, 야, 저기 보일링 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저기 보일링. 어, 진짜 왔어? <laughs>
어, 왔어! 나도, 나도, 나도. 엄마 나왔어. 구독, 좋아요.
촬영 중이야, 자.
아니, 내가 엄마. 나한테 해달래. 내가 해줄게.
야, 흔들지 마.
야, 흔들리잖아. 안녕하세요. Hello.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엄마.
안녕하세요.
아톨도. 안녕하세요. 자, 여기 하나로마트. 오늘 날씨가 좀 흐리네요. 돼지네요. <laughs> 아이고. 아톰! 아톰이! 오늘은, 오늘 낚시하러 갈 거예요.
자,
아, 여러분들, 요즘 영상을 못 올려갖고, 자, 이제 구독자가 천 명이 돼서, 백 명이 돼서,
낚싯줄 조심하고.
티니핑, 유준이 티니핑입니다.
아이스케.
아이스티.
네.
길으로 왔습니다. 십일, 십이. 오, 진짜 십이 맞네?
차례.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나인, 텐. 아, 여기 계단.
내려가, 내려가.
이거 잠깐만.
야, 여기 진짜 오랜만에 온다, 아빠. 기차 간다, 기차 지나간다. 위에.
어, 맞네?
일로 더 와봐, 유준아. 뒤로 와야지.
어.
여기가 모래시계 공원이야, 민준아.
어, 알아. 아빠 저기 엄청 큰 배 있어.
어, 맞아. 엄청 큰 배 있어. 씨, 아, 여기 사람이 많아서. 민준아, 여기서 해. 여기 저 아톰이 있으니까 뒤에.
와, 풀이 <laughs> 여기 밑에 풀이 이렇게 많어. 어떻게 던졌길래. 아, 이거 망했다. 이거 잘라야 돼. 와, 이거 씨.
어, 레일바이크다.
레일바이크 타볼래?
어.
아빠 힘들어. 그러면은 아빠 다리 완전 부셔져.
바이크 타봐.
근데 아톰 때문에 못 가는데. 자, 아유, 가자. 낚싯대 줘, 아빠 들게. 물티슈랑 저거, 저것만 주워.
어.
여보세요? 어, 정동진 역이야. 어, 여기 모래시계 공원? 여기 이렇게 사람이 많어? 아빠 뭐 하나 알려줄게. 봐봐. 이게 다 우리 구독하세요 하면은 오늘 이천 명 찍겠는데?
응, 아니야.
왜 이렇게 사람이 많은 거야?
그러게.
어, 어떡하지?
왜 어디가?
갖고 있어봐. 아, 민준이가 엉겨놨는데 여기. <laughs>
뭐야, 묶였어?
어, 아, 아까 민준이가 씨.
뭐야, 줄이 끊어졌는데?
어, 아, 내가 잘랐거든. 근데 이게 계속 연결돼가지고.
그 유튜브에 그 갓쌤 더쌤 하면서 댓글 남기던 사람 있지?
어,
우리 봤나 봐.
어디서?
심쿵 지나가지 않았니?
민준이 한 마리도 못 잡았어? 방금 잡았어?
안 꺼져.
됐다.
내 옆에 꽃게가 있어. 옆에.
꽃게가 물겠다. 어, 아, 기다려봐. 쭉 두, 갖고 들어가면 살살 위로.
많이 들어가야 돼.
어, 많이 복어 같은데? 그거 봐, 입이 작아서 물다 빼다 물다 빼다 그러잖아.
오! 튀었어!
응?
튀!
아, 쥐치였어?
다, 다 동화처럼 해야지. 빠빠빠빠빠. 따따따따따.
아, 돼지가 나른다.
나도 한 번만 해보면 안 돼? 애기?
응, 해, 하고 있어봐.
근데 왜 끼끼 소리 안 나? 감으면서 이렇게 하는 거야?
감는 거 아니야.
어. 근데 왜 소리 안 나? 아, 안 해!
그러니까
카메라 안 한다고.
기다려봐. 아이, 줘봐. 야, 그렇게 너무 뛰어 위에 걸려. 물속에 가라앉은 다음에 해야지.
잔소리 하면 안 해.
구독, 좋아요.
한번 붕 한번 띄우고, 응, 그리고 착, 착, 착.
착, 착,
이거를 손을 여기다 해. 그래야지 더 편해.
착, 착.
이것은 입에서 나는 소리가 아니오. 입은 가만히 있잖요.
어, 드론, 드론, 드론. 드론 아닌가? 저거? 드론 맞지?
아니요.
아, 갈매기네.
진짜 어이가 없다.
뭐야, 아, 줄이.
잡아봐, 손.
땅, 응, 땅, 들어갔다.
아, 잠깐 있어봐. 오!
댕댕이다.
갖다 버려. 응, 놔줘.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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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일단 카메라 좀 줄게.
놔줘.
나 봐봐. 나 너무
민준이가 오징어 한번 잡았으면 좋겠다. 오, 민준이. 야, 그 삼치냐, 씨. 삼치 낚시 아니야? 그렇게 하면 앞으로 와, 민준아. 그거 안 물어. 위로 올려야지. 아, 여기 밑에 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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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 야, 유준아, 유준아, 빨리 잡아. 유준아, 빨리, 빨리 잡아. 어, 땡겨.
잡았다! 잡았다! 그치?
쥐치야?
야? 근데?
지, 무슨 물고기야?
그치.
쥐치야?
깽인데?
야, 댕댕이? 마.
빨리. 아! 오빠 이거 감아줘.
알았어.
줄 잘 들어, 똑바로. 유준이 일로 와, 너 손 씻게.
뚝배기. 나 뚝배기 했어, 뚝배기. 나도 같이 가, 조금만 기다려!
이 정리는 다 내 몫이네, 씨. 아휴.
안녕하세요. 오늘 우지랑 형제입니다. 다람쥐. 아, 아파치 마지.
아, 여기는 임원항입니다. 여기 임원항. 수로부. 여기는 이제 식당인데 여기 맛있더라고요.
나 어디 앉아? 와. 오징어 젓갈을 살짝 올리고.
어, 오징어 젓갈 진짜 맛있다.
무늬오징어라 그래.
무늬오징어를 반찬으로 이렇게 많이 주려면 응.
가게 망하지.
아, 주먹칼국수 있는 거 아니야?
오. 도전아 뜨거워.
이들 데리고 망양정 왔습니다. 망양정. 저는 오늘 낚시 못해요. 오늘 와이프 손만 무조건 봐야 돼서. 여보, 여보, 뒤에, 야, 여보, 여보. 딱 그거 그렇게 캐스팅하면 안 돼. 터져, 터져. 어, 됐어. 어, 완전 원투, 원투 던지듯이 던져야 돼. 내가 던져줄게, 멀리. 아, 그니까 나 한번 던져, 던져볼게, 멀리. 여보, 쇼크리더 걸려. 그렇게 던지면 제발 좀 내 말 좀 들고 던져. 아니, 그렇게 하면 멀리 안 나가. 아, 줘봐.
아, 비켜. 저기까지 갔어.
아, 그, 물고기가 앞에 없으니까 하는 얘기지. 여보, 일단, 일단 여보, 없어, 없어. 아, 네, 얘 설, 설명부터 해.
아, 비켜.
아니, 그니까 설명 듣고 해.
가. 아, 내가 안 한다.
아, 설명 듣고 하라니까. 아니, 이거를 여보 이렇게 던지는 게 아니라, 아니, 조금이라도 더 멀리 갈 수 있잖아.
아, 내가 알아서 한다고.
봐봐, 봐봐.
아,
이렇게 이거를, 자, 이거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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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다.
아, 그렇게 던지고 있다.
어, 엄마 말을 안 들어. 아,
네.
엄청 멀리 간 거 보여? 봤어? 못 봤어?
어, 어디까지 갔는데? 울릉도.
아니, 북한.
나 여기 보이는 사람 맛있게.
Let's move. Outstanding.
아, 잠깐, 나 모래 묻어갖고.
오, 저기 올라왔었어, 여기?
어. 깔깔기.
미, 미끄러워, 미끄러워, 미끄러울 것 같은데? 야, 저기 보일링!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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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보일링!
저 거품 보여? 아, 기다려, 기다려. 나 지나가고.
어디 보여 있어?
저기서 거품 많은데. 아까 막 물고기 막 여러 마리 막 점프 점프했어. 아닌가?
파도 여기 근처로 나가는 그거?
아니야, 물고기 한 두 마리 정도가 점프했다니까?
없어요.
어디까지 갔어? 독, 독도? 안 보이니까 울릉도까지 갔쥬?
구독, 좋아요. 왜 정갱이 걷고
아, 전경이 크다.
아빠 상어 있어 밑에. 어, 저 여기도 엄청 많아. 여기 그리고 나 깜짝 놀랐어. 여기 그루퍼 자이언트 그루퍼래. 그거다. 그 빨판 상어. 어, 이거 이거 몰라.
여기 뒤에도 있네, 여기, 여기 밑에 밑에.
와, 오, 엄청 커. 어, 부실이다. 어, 상어다. 오, 왜 이렇게 빨라?
내 발 앞에 보이는 곳이 망양정. 뭐 먹어? 왔어요. 어, 사이즈 좋아요. 왔어요. 통 저랬어, 통. 아, 제발, 제발, 제발. 와, 사이즈 좋다. 와, 사이즈 고구마. 낚싯대 부러질 뻔했어.
아, 그래요? 어, 사이즈 좋은데요?
어, 그.
와, 이거 진짜 먹어. 생선을 했어.
네. 다 쓰고? 네.
이거 하고 진짜 먹어요.
아, 아, 가져가. 민주야, 이거 조심해. 이 집에 애기가 있는데 제가 얼굴은 안 보여드릴게요.
어휴.
아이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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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응. 응. 어. 어, 왜, 왜, 고모 불렀어? 아, 유튜브 올리라고?
음, 출연하고 싶어요?
자. 응.
삼겹살 더 꺼줄 테니까 빨리 팍팍 먹어.
아, 버터구이 먹어봐. 아, 버터구이.
버터구이 진짜 맛있을걸요?
우와, 대박.
야, 이거 버터구이 녹네, 녹아.
버터구이요?
응.
우와.
파도, 파도 칠 때,
오, 오 미터, 오 미터, 오 미터 오십이지?
파도 칠 때도 다 올릴 수 있잖아요.
어, 그, 뜰채가 났는데 이게 더 무거울까봐.
뜰채가. 그죠? 진짜 맛있죠?
아, 얼, 음.
전 깻잎이랑 딱 고추, 마늘.
오징어가 깻잎하고 어울립니다, 시장님. 진짜 저는 깻잎을 좋아하는 편인데 오징어랑 깻잎이 좀 조합이 맞네요.
음, 소주만.
소주만. 그러니까 소주를, 그러니까 소주를 두 병, 두 병인가 한 병 반 넣었는데 오징어에 안 닿았어, 소주가.
그러니까 소주만 넣어야 돼요. 네.
그러니까 이, 오로지 김으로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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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으로만.
음. 여기 돼지 있다고요?
어.
아, 잘 먹, 잘 먹었습니다, 오늘은. 다음 영상에 만나요. 최유준 화이팅!
그, 일단 영상 편집 잘해주세요. 영상 편집 잘해주세요.
됐어.